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맥가이버김입니다. 자, 벌을 보다가 요 녀석을 한번 보십시오. 5월 28일 무왕 재금, 6월 2일 신왕유입, 6월 10일 재금이라 해놨는데 오늘이 6월 8일입니다. 6월 8일인데 궁금해서 벌통을 한번 뒤져봤습니다. 그래서 왕이 있는지, 이 신왕을 갖다 넣어줬는데 신왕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벌 보다가 집사람 보고 야, 핸드폰 갖고 와서 유튜브 좀 찍자니까, 아, 일 바쁜데 왜 자꾸 유튜브 찍자고 그래. 요즘 영상을 좀 못 올려서 좀 찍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보십시오. 왕이 있는지. 자, 요거는 무왕이 나가지고 결과적으로 4월 신왕을 유입을 해줬거든요. 4월 신왕을 유입을 해줬는데 왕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왕이 만약에 찾아보고 없다면 또 벌을 다 털어야 되겠죠. 충이 있는지 없는지. 벌은 좀 조용한데 지금 보겠습니다. 벌 차분한 거는 봐서 왕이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소총에다 열심히 집을 짓고 있다, 그죠? 충 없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clears throat> 딱 내금하다 보면 왕이 한 번씩 없는 게 있습니다. 왕의 생명력이 다 돼서 왕을 죽여버리고 왕대를 달았던데 이 왕대를 제거했었거든요. 제거를 하고 신왕을 넣어줬었는데 왕 안 보이죠? 뚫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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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댕기라. 여기도 왕이 안 보입니다. 그저께 제가 한번 봤었는데 그때도 왕이 없어서 안 보여서 그냥 접어버렸는데 바빠서 오늘은 한번 정밀 내금을 해서 왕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확률상은 여기에 있어야 되죠. 1번에. 1번에 있어야지 신왕을 넣어줬으니까 신왕이 산란을 나갈 것이다 라는 추측인데 그래도 하나씩 보겠습니다. 가로 사진을 좀 찍어주세요. 잘 찍히고 있나요? 왕이 안 보입니다. 마지막 빠밤 빠밤 빠밤. 여기 왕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자자자. 이거는 흠집 같네요. 흠집.
산란했어요?
네, 산란하지 안 보입니다. 좀 이따가 없으면 한번 털어보면 되겠죠 뭐. 아, 왕이 안 보이네요. 산란 나가는 4월 신왕을 넣어줬는데 안 보이네요. 아, 화가 납니다.
당연히 없겠네요, 여기는. 아, 신왕유입 해줬는데 왕이 있어야 되는데 없네. 다시 한번 보면서 없으면 틀겠습니다. 어, 있네.
응, 봤다.
아이, 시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일로 와, 너. 와, 그거 숨어 있었어. 그래, 벌이 조용해서 왕이 있을 것 같은데 좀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렇게 하면.
조금 전에 있었는데 또 도망갔네.
여기 있네.
예, 약간 까마잡잡해서 잘 안 보이네요.
그치?
저렇게 숨어 다니니까 내가 찾을 수 있나. 오늘은 요 녀석한테 마킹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녹색 아니에요, 노란색. 예. 녹색은 지난해, 올해는 노란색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디 갔나요? 또 안 보이네. <laughs> 대빼기를 쓰고 와야 되나요? 좀 전에 요거 돼 있었는데.
뒤로 넘어가는 거 아니야?
요 뒤로 막 넘어가고 있네요. 여기. 저리 가, 새끼야. 그래. 보호를 많이 하네. 막 사람한테 보여주기 싫은지 막 숨어 다닙니다. 요래 이렇게 숨어 다니니까 어떻게 찾았습니까? 또 뒤로 갑니다. 와, 많이 쑥스러워합니다. 이 녀석.
앞으로 왔어.
앞으로 왔어요. 찬스. 잡았습니다. 아, 또 요 녀석. 기다려.
알았어, 너가 왕이 있다. 와, 이제 제 손에서 놉니다. 너 집 가. 가 산란해. 아, 잘 안 보입니다. 여기. <laughs> 그쵸.
노란색 잘 안 보여.
또 다니고 있는데 잘 안 보입니다. 이 색상을 올해는 노란 걸로 했는데 바꿔야 되겠습니다, 색상을. 일단 왕이 있는 거 확인하고. 야, 너희들은 일로 가서 붙어라. 이쪽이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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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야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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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으면 안 돼. 너가 왕 여기 있단 말이야. 일로 와. 이 벌이 차분하게 있어서 왕이 있을 것 같았는데 이 왕은 특별히 뭐 잘 도망을 다니네요.
그래가지고 산란해.
망도 망도 도망. 아, 이제 안정을 하고 조금 수상했습니다. 벌들이 착공을 안 하고 다 뭉쳐 왼쪽으로 뭉쳐 있어 가지고 얘들이 혹시나 왕이 없는지 또는 야들아, 야들아, 그거 아니다. 거기서 묵기 죽는다. 야야, 찔기 죽는다. 캐라 씨들이 꼭 연기를 한 번 마셔야지 들어가겠니? 벌은 상당히 차분하고 조용합니다. 나대지가 않고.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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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문 닫아줄게. 주인님이 문 닫아줄게. 내일 보고 꿀만 채밀하고 너네들 맛있는 밥 많이 줄 테니까 들어가. 예. 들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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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들아. 둘, 넷, 여섯, 칠, 육매, 육매. 아, 육매 그냥 가겠습니다. 왕 있으니까 집에 들어가서 너 일해라. 내려가라, 내려가라, 내려가라. 야들아, 내려가라.
자, 그리고 여기에 다 우리 게산꿀도 나가죠. 그대로 해서, 야들아 거기서 찡기 죽날게 하고, 마지막 3넘벌 쫙 야들 좀 있나? 아, 있네요. 벌도 있고. 네. 이렇게 해서 야들아 야들아 그거 아니다. 그 있으면 떨어져서 죽는다. 하우스다 여기는. 그 다음에 이제 오케이. 예, 야는 2022년 4월 신왕을 새로 유입을 해서 새로 가족 살림을 꾸리게 했습니다. 결국 뭐 왕이 망실했지만서도 4월 신왕을 넣어줌으로써 이 삼상을 유지하면서 애들을 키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경주 형국에서 맥가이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